안녕하세요. 네 번째 시간, 겁나 쉬운 영어. 자, 오늘은 우리가 완벽하다라는 표현을 저와 함께 해보실 거예요. 무언가를 완벽하게 해내셨을 때 미국인들은 perfect 라는 표현도 쓰지만 오늘 저와 하실 표현은 조금 더 미국인스러운 표현을 해보실까요? 미국 드라마나 영화를 많이 보셨은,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어디서 들어보셨는데, 자, 오늘 표현이 뭐냐면 I nailed it. I nailed it. I nailed it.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가 있죠. 우리 nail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손톱인가요? 네, 손톱으로 쓰는 우리 그 nail 있죠? 혹시 못질 해보셨어요? 망치를 이용해서 우리가 못을 이렇게 벽에다 박거든요. 근데 이게 한 방에 딱 들어갔을 때 그 기분 아시죠? 구부러지지 않고 못을 땅 박았을 때 한 방에 들어가는 그 기분. 그때의 그 느낌을 I nailed it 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. Nailed it이란 아이의 영영사전을 보시면 You've succeeded in doing something well 이라고 되어 있어요. 뭔가를 성취를 해낸 거예요. 성공을 해냈는데 아주 잘 해내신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뭔가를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완성을 하셨을 때 I nailed it. I nailed it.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면, 자, 우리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. 자, 친구가 뭔가 완벽하게 해냈어요. 그럼 친구기 때문에 그냥 you로 바꿔서 You nailed it. You nailed it. 또는 그녀다. She nailed it. 그러면 조금 더 미국인스럽게 발음을 한번 해보기. 자, 저와 함께 발음 교정 해보실게요. 자, 우리 nailed it 하실 때 스펠링 N. 요 I가 한국 사람들은 니은으로 많이 비슷하게 발음을 하려고 하세요. 근데 실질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내는 그 니은이라는 사운드랑 미국 사람들이 내는 N이라는 사운드는 혀의 위치가 조금 달라요. 그래서 니은이라는 발음 말고 N이라는 발음을 하실 때는 혀 끝이 이게 천장과 앞니가 연결되어 있는 그 부분, 여기를 살짝 터치한다라는 느낌으로 N이라고 발음을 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nail 이게 아니라 nail, nail 해보세요. Nail. I nailed it. I nailed it. 저와 함께 열심히 연습을 하셔서 여러분들도 nailed it 하는 순간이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들 nailed it 한 하루 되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유용한 표현으로 찾아뵐게요. 좋으셨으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